여기 안에 들어있는 제품들이 다 오랜 기간 동안 수취 불가능했던 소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제발. 뭐야? 두근두근 두근두근. Hallo 여러분, haBBier입니다. 저는 지금 뮌헨 서쪽에 있는 파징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 쇼츠에서 영상 하나를 봤는데, 보통 랜덤 박스 하면 박스 안에 랜덤으로 상품을 넣어서 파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파징역 바로 앞에 있는 파징 아카덴이라는 큰 쇼핑몰 근처에 일반 랜덤 박스를 파는 게 아니고 특별한 랜덤 박스를 파는 자판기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기 파징 아카덴 입구 바로 옆에 이렇게 자판기가 두 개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 오늘의 주인공 랜덤 박스 자판기, 미스테리 박스 자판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옆에는 이렇게 local food 파는 자판기도 있고요. 계란 팔고 뭐 소스 같은 거 팔고 스프 팔고 닭가슴살 그런 것도 팔고 소세지 팔고 뭐 독일 아니랄까봐. 암튼 오늘의 주인공 이 자판기, 이 랜덤 박스, 미스테리 박스 자판기가 특별한 이유는 여기 보시면 nicht zustellbar und vor dem Wegschmeißen gerettet, 그러니까 배달되지 못한 소포들을 wegschmeißen, 버리기 전에 구출했다, 이 뜻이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제품들이 다 오랜 기간 동안 수취 불가능했던 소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봤을 때 한 번 뽑는데 15유로 였고, 근데 아까 보니까 16번 이거 좀 크기 큰 거는 20유로라고 하네요. 크다고 좋은 걸까요? 좀 걱정이 되는 게 제가 영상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은 15유로를 내고 제품을 뽑았는데 그게 거의 3X large 잠옷 세트여가지고 그런 게 뜨면 사실 15유로면 2만원 돈인데 사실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 뽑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뭘 뽑아봐야 되나? 12, 14, 이게 크다고 좋은 게 아닐 텐데 말이죠. 그래도 14? 14번이 뭔가 그래도 조금 좋아하는 숫자에 가깝기 때문에 일단 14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이게 그 보니까 14번 이게 부피가 좀 큰 게 또 옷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뭐가 들어있는지 보이질 않아서 좀 안전빵으로 12번 조금 알차 보이지 않습니까? 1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12번도 20유로인데? 아씨, 잘하고 있는 거 맞겠지? 아씨.
나온다 나온다. 지금 사람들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과연 뭐야? 제발 제발 뭐야? 뭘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지금 무려 거금 20유로를 내고 <laughs> 구입한 이 mystery box secret pack 물음표 과연 뭘까? 지금 근데 오는 길에 좀 만져봤거든요. 망필? <laughs> 이게 뭔지 만지자마자 느껴졌어요. 애기 신발, 애기 신발. 아씨, 잠깐만. 아, 잠깐. <laughs> 애기 신발. 아, 애기 신발에 20유로라. 아씨. 뭐 선물용으로 나쁘진 않은데, 아, 이거 뭐 좋은 신발도 아닌 것 같고 좀 실망이 크네요. 그래도 뭐 선물할 조카는 있긴 한데, 아, 제가 쓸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아, 이거 조금 오기가 생기는데. 한 번 더? Go? 아씨, 결국 다시 왔습니다. 아, 괜히 그냥 14번 할라 했는데 갑자기 끌려가지고 12번으로 했는데, 아, 이걸 만회해야겠죠? 사실 만회가 안 될 거예요. 얘네들도 전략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도 아까 원래 살라고 했던 14번 한 번 더 도전. 뭐 이제 잃을 것도 없다. 잃을 건 많지 사실. 아무튼 도전 도전 도전. 제발 좋은 걸로 나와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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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뭔가 좀 아니야 분명히 좋을 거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묵직합니다. 일단 마지막 try. 아씨, 얼마를 쓴 거야? 이트이자 마지막 try. 자, 이번에는 그래도 뭔가 두둑한데 아까처럼 망하진 않겠지. 과연. 오, 뭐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제발. 오, 뭐야? 이거 러너가 시켰나? 런닝하는 사람이? 이건 또 뭐야? 이건 뭐 글씨? <laughs> 이건 lady razor, 여성 제모기 뭐 그런 거 아닌가? 이건 뭐 핸드폰 케이스인데 아마 이거 플립 그 핸드폰 케이스인데 저는 구글 픽셀 쓰고요. 마지막 하나, 진짜 이것만이라도 제발 좀 정상적인 거, 내가 쓸 수 있는 거. Oh yeah, 비니. 심지어 라이트 달린 비니. 어떤 런닝을 시작하는 초보가 시킨 거지 않을까. 아유 씨. 아유, 머리가 커가지고 잘 맞지도 않아요. 빡빡하네요.
불은 나오나? 불은 잘 나오고. 아씨, 총 20유로 두 번 해서 40유로. 너무 비싼 컨텐츠였네요. 야씨, 이게 사실 지금 오늘 성당 가는 길이었는데 이래서 사람이 일확천금을 노리면 안 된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이런 걸로 한 방을 노리면 안 된다는 교훈을 알려주는 것 같고, 아, 뭐 런닝을 시작하긴 했는데 형광띠까지는 필요 없고 여성 제복이는 더더욱 필요가 없고 정체가 뭔지도 모르겠어. 암튼 계획대로 성당 가가지고 속죄를 하고 회개를 해야 되겠네요. 아멘. 현타가 좀 세게 와가지고. 아무튼 <laughs> 곧 옥토버페스트가 시작되는데 혹시나마 인스타 그 쇼츠로 영상을 저처럼 접해가지고 궁금해서 여기 와서 한번 시도해보지 마시고 그냥 이런 게 있다 하면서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차오. 에이씨. 지금 저와 같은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laughs> 적어도 이거는 das sieht zumindest cool aus. Und das hier, was du mir geschenkt hast, ist schon gebrochen.
Ja, ist kaputt.
Ist kaputt.
Passt, passt schon.
<laughs> Noch ein Opfer von diesen scheiß Mystery Box. <laughs> Aber schönes Wochenende wünsche ich euch. 아무튼 이거 저 가지라고 짬 때렸는데 이거 자체가 깨져가지고 뭐 쓸 수도 없어요. 아씨, 짬을 이렇게 어떻게 맞아버렸네. 버려야지 뭐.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근데 이건 뭐 거의 사기지 않나. 이거 구성품들이 말이 안 돼요. 뭐 제 거는 뭐 아까 말했듯이 그 런닝 시작하는 사람이 뭐 주문했다 쳐도 아까 저 사람은 장갑이랑 깨진 액자? 이게 아무래도 이것들이 지네들이 그 수치 불가한 소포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따로 해가지고 가격 책정해가지고 이게 15유로랑 20유로 이렇게 가격이 다른 이유가 뭐겠어요? 뭐 15유로는 더 형편없겠죠. 아, 아무튼 멍청하게 상술에 놀아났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